안녕하세요. 핑크찐빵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교 주변에 있는 공원을 둘러볼 건데요. 자, 여기 제 옆에 지금 누군가가 계셔요.
안녕하세요. 1234입니다.
자, 이분은 동영상은 안 찍지만 그냥 마크 닉네임이 1234라고 하시네요.
대충 지은 거예요.
<laughs> 자, 그럼 공원 탐사를 해보러 고고!
탐사 중입니다. 몬스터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햇빛이
자, 한번 여기 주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은행잎이 많네요.
네, 요즘 가을인데 아직 춥잖아요.
근데 핑크님은 핑크 찐빵이라고 지었어요.
네.
찐빵 먹고 싶다 그런 거니?
아, 저희 오빠가 블루찐빵이거든요.
어?
네, 여기 주변에는 나무가 엄청 많아요.
나무밖에 없고 시시해라. 여기 아름다운 색 나뭇잎이 있네요. 여러분 이게 무슨 나뭇잎인지 알면 댓글로 좀 적어주시길. 되게 예쁘네요.
자, 지금 엄청 확대됐죠? <laughs>
Wow, it's beautiful. 전 1, 2, 3, 4로 지은 게 그냥 제가 숫자를 좋아해서 그냥 대충 지었어요.
네, 지금.
여기는 노인정이에요.
오, 괜찮으세요?
난 죽을 뻔했다.
자, 저기 무더운 쉼터가 있네요.
여기 노인정인데?
노인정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잘 몰라가지고. 여기서 맨날 살았는데 잘 몰라요.
전 얼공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정말요?
네, 여기 분식점도 많아요, 여러분.
네, 저기 분식점이 있네요.
맛있겠다.
자, 저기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시간이 몇 시인지 봐보죠.
네.
자, 여기 소나무가 있네요.
오, 저 여기 되게 좋아해요. 여기 되게 아담하게 있어요.
저 얼굴 찍혔어요?
반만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카메라가 능숙지가 않아서. 자, 여기 지금 낙엽이 완전 많이 있어요.
낙엽이 많으면 힘들어요. 아, 이런.
네.
자, 지금
금연, 금주, 건강공원. 왜요?
찐빵님 2분 남았어요.
금연, 금주, 건강공원. 어린이는 공원 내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부천시. 자, 제가 부천시에 살거든요. 주소 공개했나?
여기 아름다운 나뭇잎 색깔 있어요.
어디요?
찍어봐요.
찍었어요. 카메라에 담았어요.
어때요?
쫙 담았어요.
여러분, 이런 나뭇잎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마음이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네, 이렇게 나뭇잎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저도 1, 2, 3, 4 언젠간 유튜브 올릴게요. 그리고 저는 핑크찐빵님의 멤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있잖아요. 1234님, 닉네임 바꾸세요.
왜요?
제 그룹에 들어오려면 닉네임 뭔가 먹을 걸로 해야 돼요. <laughs>
야, 그럼 여러분 여기서 바꾸겠습니다.
자, 제가 노란색을 좋아하니 옐로우 후라이.
네.
옐로우 후라이.
옐로우 후라이요?
이름이 좀 길지만.
자, 이렇게 들어주세요. 자, 옐로우 후라이님.
예, 후라이.
네.
여러분, 근데 후라이드 하면, 아니, 후라이, 진짜 후라이드 말고, 후라이 있잖아요.
네.
그 후라이, 여러분 반숙을 좋아하세요? 완숙을 좋아하세요?
저는 보통 후라이는 그냥 안 먹어요, 잘.
저는 반숙을 좋아합니다. 반숙에다가 참기름에다가 고추장 비벼 먹으면, 아, 그 맛에 먹는 거지. 여러분, 전 사실 먹을 거 좋아합니다.
저기요? 아, 맞다. 1, 2, 3, 아니, 뭐였더라? 아.
아, 그냥 이름을 좀 바꾸죠.
네.
옐로우 계란으로 하죠.
옐로우 계란님 있잖아요.
에그라고 불러도 돼요.
네, 에그님 있잖아요.
왜요?
아, 맞다. 제가 뭔 말 하려는지 까먹었어요.
툭.
죄송합니다. 대박.
가야 돼요. 5분 남았어요.
정말요? 자, 그럼 빨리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뛰어라, 뛰어라.
자, 여러분, 카메라가 지금 심히 흔들리니.
여러분, 그리고 저 에그는 천식이랑 아토피가 있어서 많이 못 뛰어요.
네, 저도 아토피 심합니다. 자, 여기는 언제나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여러분, 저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으니 여러분 잘 기대하세요.
아, 맞다. 여러분 있잖아요.
여긴 저희 학교예요.
네, 저기 저희 학교입니다.
아름다운 학교. 사실 공포지만요.
저기 영산홍 있어요, 영산홍.
영산호가 뭐지? 영산 찍는 건가?
아니에요. 영산홍. 관상용으로 많이 심으며 한국에는 한방에는 잎으로 발겨진 강아지뇨, 건위, 구토, 잎 등의 약재로 쓴다.
야,
1234님, 이거 드세요. 드세요.
진달래과네요.
얼굴 안 찍혔습니다.
여러분, 저는 풀잎도 먹어요.
<laughs> 1234님, 아니, 1234님이래. 에그님, 언제 종이도 드셨다고 들었는데.
왜요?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루머겠죠? <laughs>
르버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 학교는 정말 좋습니다. 소나무가 아주 많거든요. 자, 그럼, 자, 1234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에그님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바꿔가지고.
아, 익숙해질 거예요.
자, 그럼 손 내미시고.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누가 오네요.
자, 저희 친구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뭐지? 에그님과 함께하는 저희 공원 탐사기였습니다. 빠이빠이!